안녕하세요. 행복한 낚시꾼 민물붕어입니다. 오늘은 10월 18일 금요일이고요. 오랜만에 비 오는 소리 들으면서 낚시를 하고 싶어가지고 용설 저수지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용설 저수지는 관리형 낚시터인데요. 뭐 양식장처럼 붕어를 풀어놓는 곳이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여기 원래 있던 붕어들을 잡는 곳이고 그냥 이렇게 관리하는 저수지입니다. 예전에 종종 몇 번 찾아온 낚시터기도 하고, 여기가 매력적인 게 뭐냐 하면 보통 산란기 때나 이럴 때는 큰 사자 토종붕어들도 심심치 않게 나오는 곳이라서 뭐 산란기 때는 꼭 한 번씩 찾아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비가 오고 그래서 여기 수상 장교에 앉아가지고 지금 낚싯대를 펴고 세팅을 마쳤고요. 비가 시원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저수지 상류 위쪽에 있는 수상 장교에 자리를 잡고 있고, 저기 오신 조사님들이 다 저쪽을 보시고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아마 여기 자주 오시는 분들 같고 저쪽이 여기보다는 붕어가 좀 많이 붙는 곳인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이렇게 안쪽에 끝에 부분에 좀 촬영하기 위해서 다른 분들 방해 안 되게 여기 자리를 잡았고요. 지금 이팔대 두 대만 편성해 놨고 수심이 한 2m 50 정도 되는데 낚싯대 초입대 근처까지 지금 찌가 올라올 정도로 수심이 한 2.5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미끼는 떡밥이랑 지렁이 짝밥을 사용할 예정이고요. 비가 오니까 아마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지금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긴 하는데 워낙 또 비 오는 소리를 들으면서 낚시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좀 여유 있는 시간 가지면서 즐겁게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들이 잘 나와요. 여기가 토종토라서.
좀 전에 붕어수 잡았습니다. 뭐 크진 않지만 뭐 한 7시 정도 되는 붕어수 잡았고요. 저는 오늘 낚시를 짝꿍 낚시긴 하지만 초반에 밑밥질을 좀 많이 하면서 좀 집어를 시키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고 지치는 우리들의 일상, 더 나은 내일 위해 힘껏 살아가지. 누구나 하나쯤 취미 있을 거야. 난 그것이 낚시야. 행복한 낚시꾼. 랄랄라 랄랄라. 물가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 근심 걱정을 모두 덜 수 있지. 바다 위에서는 자유를 느껴 가슴이 트인다. 저 넓은 바다 바라보며 행복이 별건가 이게 행복이지. 낚싯대 한 자루면 부러울 것 없네. 기운찬 긍정의 힘을 얻어간다. 오래도록 낚시와 함께 하고 싶다. 오늘도 웃는다. 행복한 낚시꾼, 행복한 낚시꾼.
예, 지금 6시 30분이고요. 해가 져가지고 전자찌로 갈아 끼고 지금 이끼를 달아서 넣어놨습니다. 낮에 빗소리 들으려고 오긴 한 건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낚시가 안 돼서 아까 한 마리 잡고서 입질이 없었고요. 비도 좀 잠잠해졌고 좀 어두워졌으니까 여기 용설지가 밤낚시는 좀 잘 안 되는 곳이긴 한데 내일 일정이 있어서 아직까지 있을 수 없을 것 같고 시간 되는 데까지 한번 집중해서 붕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9시쯤 됐고요. 비가 와서 그런지 배터리가 빨리 방전이 돼가지고 카메라를 끄고 오늘 그냥 낚시나 좀 더 하다 가려고 그랬었는데 와, 큰 붕어가 나왔습니다. 오, 이거 사자 될 것 같은데, 예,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사자는 처음 잡아봅니다. 아, 카메라 끌 때 이런 게 나왔어. 와, 빵도 좋고 대박 대박. 42cm입니다. 42cm. 가만히 있어봐. 이따 놔줄게. 야, 41.5cm. 야, 42cm. 주둥이 붙이고 정확히 예, 42cm 붕어입니다. 야, 대박. 대박이면 대박. 와. 예, 42cm, 42cm 붕어입니다. 와. 갖고 있다가 철수할 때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진짜. 대박. 예, 지렁이 짝밥을 낚시를 하고 있는데 요 먹은 거 보니까 지렁이를 먹고 나왔고요. 카메라를 끄고 3m는 덮이고 낚싯대를 이렇게 좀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놓고서 낚시를 했는데, 제 오른쪽 깃발대에서 아까 엉거주춤 입질이 왔다가 놓쳐가지고 에이, 붕어겠어 하고 지나갔는데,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입질이 왔는데, 야, 42cm, 예, 붕어가 나왔습니다. 야, 요 짝밥 가지고 낚시를 좀 더 해보다가 지금 9시 반쯤 된 것 같은데, 한 1시간 정도만 더 있다가, 예, 정리하고 붕어 놔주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붕어 다치면 안 되죠.
그래서 아까처럼 그렇게 놓고, 오, 진짜 사짜네요. 배터리가 지금 별로 없어. 뭐 급하게 가져가세요.
예, 사짜붕어. 예, 방생할까요, 이제?
네.
방생하는 것까지. 아유, 잘 가라. 용설지, 용설지. 여기 용설지는 사짜붕어를 잡으면 이 전자찌를 선물 주시고 대신 이제 잡은 붕어를 방생을 해줘야 되는데, 예, 용설찌라는 전자찌를 선물 받았습니다. 선물을 받고, 예, 붕어는 방생을 해줬습니다. 그 생각지도 못하게 사짜붕어를 잡아가지고, 저 사짜붕어는 처음 잡아봤거든요. 한 38cm까지는 좀 잡아봤는데, 예, 사짜붕어는 처음 잡아가지고, 예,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아직까지도 가슴이 쿵닥쿵닥 뜁니다. 아마 사짜붕어 잡아보신 분들은 아마 좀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저는 내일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좀 늦게까지 하고 좀 오전장 좀 보고 싶긴 한데 한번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은 못 올릴 것 같아가지고 화면을 껐었는데 또 이렇게 사짜붕어 나왔으니까 한번 영상 편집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재밌게 보시고, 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행복한 낚시꾼 음원 나누어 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참여 방법 달아놓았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